코로나19의 전 세계적 유행으로 면역력의 중요성이 무엇보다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명상이 있는데요. 얼핏 들었을 땐 좀 연관성이 있는지 알기 어려운 것 같죠? 그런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바이러스나 세균과 같은 병원체가 들어오면 체내의 면역세포가 이에 맞서 싸운다고 합니다. 이러한 면역 전쟁에서 승리해야 우리는 질병에 걸리지 않을 수 있고 그 전리품으로 남은 항체는 같은 바이러스가 또 다시 침입해도 쉽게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죠. 이처럼 바이러스 침투에 대항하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가만히 살펴보면 면역 종류에도 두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우리 몸이 스스로 발휘하는 선천면역, 그리고 감염 후에 항체로 만들어지는 후천 면역이죠. 오늘날 바이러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천 면역을 높이는 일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튼튼한 면역력을 가지고 있으면 예방 백신이나 치료약의 도움 없이도 바이러스를 쉽게 물리칠 수 있죠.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의 이훈규 교수님 또한 최근 각종 언론 매체에서 면역력을 잘 유지하거나 높여야 한다고 조언한 적이 있는데요. 면역력이 정상인 사람들은 코로나 확정 판정을 받았어도 대부분 가벼운 감기 증상에 그쳤거나 흔한 감기약으로도 원만하게 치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는 면역력을 잃어버리는 요소들이 정말 많죠. 흡연이나 과음, 스트레스, 과로, 이렇게 몸에 나쁜 환경들의 요소는 완전히 피할 순 없겠지만 충분히 안정을 취하고 균형적인 영양을 섭취하며 바깥에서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명상과 같은 훈련으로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바이러스를 이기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명상은 뇌를 활성화하고 질병의 예방과 치유에 영향을 미친다는 과학적 효과가 여러 번 증명되곤 했습니다. 첫 번째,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세타파라는 뇌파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는 창의적 생각, 난관 돌파, 통찰력 향상 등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운동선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대기록을 세운 선수분들은 경기 도중 뇌에서 세타파가 발생하고 고통, 피로감, 실패 등에 대한 공포감 등 온갖 생각이 사라지고 최고 경지의 쾌감만을 느낀다고 합니다. 즉 세타파 덕분에 운동 경기에서 오는 갖은 압박감과 두려움이라는 난관을 극복해낸 것이죠. 두 번째, 혈류 변화로 뇌 활동을 측정하는 fMRI 연구에 의하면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뇌는 안정 상태에 접어드는 동시에 주의력 및 집중력 연관성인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위스콘신 대학에서의 리처드 데이비슨 박사는 무려 10,000에서 15,000시간 동안 명상 수행을 거친 티베트 승려 175명의 fMRI를 촬영해 보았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단 한 명의 예외 없이 행복과 열정과 관련이 있는 좌측 전전두엽이 활성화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명상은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되어 있는 사실이죠. 세 번째, 명상은 면역력을 증진시켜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회복하는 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입증하기 위한 또 다른 연구에서는 마음챙김 명상을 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독감 바이러스를 주사하고 난 뒤 혈액 속에 형성된 항체의 양을 조사해 보기로 했는데요. 그 결과 명상을 하지 않은 사람보다 마음챙김 명상을 한 사람에게 항체가 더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죠. 또한 독감에 걸리더라도 명상을 한 사람들의 증세가 훨씬 가벼웠습니다. 이는 감정의 결정점이 왼쪽 전두엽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사람일수록 면역 수치가 더 높다는 결과와도 일맥상통하죠. 이뿐만 아니라 미국 UC 데이비스의 클리포드 샤론 박사팀은 명상이 노화를 방지하는 텔로머라제 효소의 활성화를 시켜 수명을 증진시키는 효과도 있음을 연구로 밝혀냈습니다. 명상은 세계 유수의 의료기관에서 심신의학 치료법의 하나로 채택되어 활용되고 있고 21세기 대체의학으로도 주목받고 있다는데요. 우리도 이 시대를 현명하게 극복하기 위해 도움되는 명상과 심리적 안정으로 마음의 면역력을 높여보는 것은 어떨까요?